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투싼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별도의 수수료가 면제가 되는 차량 이백만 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수도권 진입 가능합니다. 브이지티 엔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초기형, 어, 투싼 이런 차들은 차가 굉장히 아주 그 튼튼하고 정말 에스유브이다운 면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지금 이런 차들은 막 타기에도 좋고 사실은 어, 낚시 같은 거 가서 캠핑용으로 쓰시기에도 너무너무 부담이 없는 차량이고요. 자, 차 아주 튼튼하고 아주 차 좋습니다. 아, 이 점 영 디젤 차량 투싼. 자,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투싼 이백만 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이제 십구만 킬로대 주행한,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옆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어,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부담이 없습니다. 막 타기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들은 아래쪽 이 가니쉬라든지 범퍼가 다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살짝살짝 이렇게 부딪히고 해도 티도 안 납니다. <laughs> 예, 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요즘 나오는 차들은 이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부담이 없이 타실 수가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휠 깨끗하죠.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브이지티 엔진. 자, 현대자동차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선 바이저, 이쪽으로 아, roof rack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뭐 외판도 깨끗합니다. 외판 깨끗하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 범퍼도 깨끗하고요. 자, 뒤에 투싼 마크, 그 다음에 뒷 대로등, 어, 뒤쪽 와이퍼, 그 다음에, 어, 뒤에 안테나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이쪽 창문만 따로 열리는 거 아시죠? 예, 이쪽 창문만 따로 열립니다. 자, 이쪽에서 누르시면은, 예, 이쪽에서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열려요. 예, 이 고정은 잘 안 되는데, 예, 예, 이렇게 해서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 후방 감지 센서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자, 상태 아주 좋네요. 자, 수수료가 면제되는 차량, 자, 투싼 차량 보고 계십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아주 깨끗하고요. 시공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도어 상태고요. 약간씩 뭐 사용감 볼 수가 있고요. 자, 시트는 뭐 직물 형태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바닥 매트도 굉장히 쾌적하게 잘 관리를 해놨던 걸로 추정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뒤에 시거잭 있고요. 아래쪽에 이런 것들, 예, 이쪽에 수납 공간, 예. 다 깨끗해요. 지금 차가 어, 실내도 지금 뭐 키로수는 거의 이십만 킬로가 어, 다가오는데 실내라든지 외관이라든지 어, 전반적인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거의 이십만 킬로가 돼 가고 있는데 더 짧은 키로수의 차들도 있어요. 예, 삼백만 원대 조금 더 금액을 더 주시면은 좀 더 싼 차가 많이 있습니다. 자, 추천 매물 지금 투싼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역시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스위치 버튼들, 예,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운전석은 이렇게 또 리무진 시트로, 어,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쿠션감도 있고, 예, 아주 깨끗하죠. 자, 리무진 시트 운전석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페달, 이 안쪽에도 요 수납 공간이 있네요. 자, 특별한 옵션은 없어요. 예. 그 다음에 핸들 커버도 굉장히 좋습니다. 깨끗하게 잘 깔아놨고요. 주행거리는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대. 자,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자, 이쪽에 이제 후방 감지 센서 이런 것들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이쪽에 뭐 경보기, 그 다음에 뭐 원격 시동 뭐 이런 것 같아요. 뭐 이게 들어가 있고, 어, 블랙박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룸미러가 굉장히 아주 큼직하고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마이크 같은데 뭐 무전기 같죠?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연결이 돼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리모컨 두 개 다 있고요. 아, 하나 있고요. 경보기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오디오 사제로 들어가 있죠.
네, 그러면 이번에 공개 수업은 안
안 되겠네.
예, 명수형이 나오네요. 자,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쪽에 공조장치, 자, 이쪽에 재떨이, 자, 변속기, 그 다음에 이쪽에 멀티로 이렇게 시거잭을 연결해서, 어, 여기 하이패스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예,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다 깨끗해요. 예, 사이드 브레이크, 예, 이쪽에 음료수 컵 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쿠션도 있어요. 예, 팔 쿠션도 있고, 자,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쪽에 투싼 설명서 보증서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센터 fascia도 깨끗하고요. 예, 계기판도 깨끗하고, 야, 전체적으로 정말 다 아주 쾌적하네요. 앞유리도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천정 쪽 역시 깨끗합니다. 자, 수수료가 면제되는 투싼 차량이었고요. 이백만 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어, 키로수가 좀 부담되시는 분들 오세요. 키로 짧은 차들도 있고요. 동급, 어, 뉴 스포티지 이런 것도 있고, 후속 모델, 어, 투싼 아이엑스, 뉴 투싼 아이엑스, 올뉴 투싼 해서 쭉쭉쭉쭉쭉쭉 예, 원하시는 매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 당근카 홈페이지를 적극 활용하셔서 좋은 차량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투싼 이 점 영 디젤 차량, 어, 브이지티 엔진 들어가 있고요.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엔진입니다. 자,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엔진이고요. 어, 미세누유 정도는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십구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 어, 엔진 아주 짱짱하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모습이고요. 자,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는 자, 요렇게 full flat folding이 됩니다. 자, full flat folding이 되기 때문에, 어, 차박하기 너무너무 좋고요. 자, 다시 뒤쪽에서 보여드리면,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요렇게 풀 플랫 되는 차들이 많지 않아요. 옛날 차들이. 자, 아주 평평하게 폴딩이 잘 되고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예, 이런 수납 공간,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쭉 있죠. 자, 다시 옆쪽에서 보여드리면, 자, 이런 느낌으로. 자, 부담 없이 막 타시기에도 좋고, 출퇴근용으로도 좋고, 예, 캠핑 같은 거 하시기에도 좋고, 자, 자, 요런 식으로 요것도 또 폴딩이 이렇게 되죠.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 모르셨죠? 예, 그리고 뒷유리, 어, 오픈이 되고요. 자, 아주, 어, 이때 당시 획기적이었던 투싼 차량 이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